안녕하십니까? 화물종사자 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화물운송 실적신고 마감이 다가오면서 운송업계의 비상등이 켜졌습니다. 국토교통부가 검증 시스템을 대폭 강화하면서 단순한 벌금이 아닌 사업정지라는 초강수 카드를 꺼내 들었기 때문입니다. 업계에 따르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신고분부터는 기존의 과징금 제도가 사실상 폐지됩니다. 대신 실적이 부족하거나 신고가 부실할 경우 사업의 일부 또는 전부 정지 처분이 내려집니다. 한 번 적발되면 약 일주일간 영업이 정지되고 삼 회 연속 적발 시에는 차량 대수를 강제로 줄이는 감차 조치, 즉 삼진아웃제가 적용됩니다. 특히 행정처분 기록이 오 년간 남아 이 기간에는 회사 매각이나 확장이 원천 봉쇄될 수 있어 업계의 공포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실적신고 전문기업 인트리브가 운송사 지원에 나섰습니다. 인트리브는 막막해하는 운송사를 위해 행정처분 리스크를 사전에 점검해주는 무료 진단 및 상담 이벤트를 긴급 편성했습니다. 인트리브 측은 회사에 존립이 걸린 만큼 검증된 전문기관을 통해 선제적으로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화물종사자 뉴스였습니다.